국회의원 예비후보 장석춘 씨 인사 말씀 간단히 하고. 어? 그래, 앉아 그냥 기다리고 계시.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장석춘이라고 합니다. 말씀인데, 아유, 좀 죄송합니다. 제가 좀 일일이 좀 찾아뵙고 싶어도 현실적으로 그게 좀 어려운 점이 제약도 있고 이래가지고 오늘 다 계실 때 진짜 한번 찾아뵙습니다. 찾아뵙고 그 오늘 그 회의 내용도 사실 저는 이미 좀 알고 왔습니다. 알고 오고 그 지역에서 우리 그 회장님하고 지역 우리 해평을 위해서 해평의 허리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상당히 좀 진지하게 뵙고 싶었습니다. 뵙고 싶었고 저는 저에 대해서 아마 잘 모시, 모르실 수도 있는데 저는 엘지전자에서 삼십일 년을 근무하고요. 그 안에 한국노총 위원장도 겸임하고 또 마지막에는 청와대 대통령 특보도 겸임하면서 사실 구미 지역 발전을 위해서 어느 누구라도 그렇게 다 말씀하시겠지만 현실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나름대로 환경이나 마인드나 자신감을 가지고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예.
던지고, 아유, 죄송합니다.
네.
예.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부분은 미미할지 모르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마인드 하나만은 어느 누구한테 뒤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소통을 어느, 어느 분보다도 그러한 부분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해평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선산 팔 개 읍면 동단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뭐 국고 예산이라든지 아니면은 지역 그 현안 문제, 뭐 우리가 쌀 올해 대풍에 대해도 이 쌀값이 저평 저가로 돼가지고 상당히 고심하고 고민하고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이라든지 전반적으로 많이 그 귀를 기울여 가지고 소통하면서 제가 거기서 의정 활동을 그 반영할 수 있는 그러한 준비로 좀 찾아뵙고 싶습니다. 앞으로도요. 그래서 신뢰성을 좀 쌓고 싶고, 여러분 제가 뭐 바쁜 시간에 시간을 뺏어서 죄송한데 앞으로 저를 좀 관심 있게 좀 지켜봐 주십사고 부탁의 말씀 드리러 왔습니다. 좋은 한 해가 되시고 좋은 하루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명함.
인사 좀 드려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인사 좀 드리겠습니다. 장석춘입니다.
이명수라면
안녕하세요.
걸리요, 걸리요. 이 사람 선거 선거법에 걸리요.
저 싫어. 마이크 안 잡으면 괜찮습니다. 예, 예.
뭐 그 당시 들었습니다.
아이고, 예, 괜찮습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농담하려고 한마디 해봤어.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저 알고 있습니다. 예, 저, 저, 예, 예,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한 장 받아주십시오. 예, 예, 예.
누구라? 좀 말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